Warring. World, keep on turning, 'cause it won't be too long.
자, 이제 98쪽으로 갑니다. 여섯 번째, 이제 취득세의 세율인데요. 이제 보죠. 아까 이제 전 시간에 봤었던 건 이제 과세 표준이었고요. 자, 보죠. 이제 항상 과세 표준이 나오면 곱하기 세율로 표기가 되고, 그럼 뭐가 나옵니까? 산출 세액이 나오죠. 항상 과세 표준 나오면 곱하기 세율이고 산출 세액이 나온다 이건데, 이번에는 요 이제 세율 얘기를 좀 하죠. 세율 얘기를 합니다. 자, 아까 전 시간에 취득세는 항상 무슨 가액? 취득가액이었어요. 자, 취득가액이라는 뭐였습니까? 종가세였죠. 종가세. 자, 종가세에서 어떤 가격에 의해서 이제 과세 표준이 결정됩니다. 그럼 여기 나오면 이제 그 다음은 곱하기 세율, 즉 뭐가 나와요? 퍼센트죠. 퍼센트. 항상 종가세일 땐 항상 퍼센트로 표기가 되죠. 이렇게 퍼센트로 표기된 걸 뭐라고 합니까? 정률, 세율이라고 합니다. 그럼 결국 취득세는 일단 항상 어떻게 해요? 퍼센트로 표기되는 정률로 표기됩니다. 정률, 세율로 표시된다. 그럼요, 이 취득세가 갖는 세율 특징을 좀 볼게요. 세율 특징을 좀 보면 첫째, 일단은 정률로 표기됩니다. 정률, 세율로 표시돼요. 즉 퍼센트죠. 그 다음에 이 취득세는 그 다음에 취득하는 물건마다마다 각각 적용합니다. 취득하는 물건마다 각각 적용하기 때문에 차등 비례세율을 쓴다고 합니다. 차등 비례세율을 사용한다고도 하고요. 세 번째, 취득세는 세 번째 이제 이런 것도 있습니다. 표준세율로 되어 있어요. 표준세율로 되어 있다. 자, 표준세율 이것도 기억 안 나겠죠, 그죠? 자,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요. 그 표준자가 붙은 거는 일단은 법에서 정한 걸 쓰는 게 원칙이다. 다만 해당 지자체에서 이걸 조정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결국은 이 표준세율의 의미는 두 가지 의미예요. 두 가지 의미. 첫째는 법에서 정한 기본. 법에서 정한 기본은 2%입니다. 2%. 요 2%를 가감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가감할 수 있다.
가감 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50% 범위 내에서 가감이 돼요. 가감됩니다. 그러면요. 자, 분명히 기본이 2%예요. 이걸 플러스 50, 마이너스 50, 플러스 50, 마이너스 50. 요 범주에서 이 범주 사이에 조정할 수 있다 이거죠. 그러면 2%의 반토막이니까 1%예요. 그럼 최저 1%부터 최대 3%까지. 그럼 요 범주에서 이 범주 사이 내에서 조정할 수 있다는 거죠. 이 범주 내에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다 이거죠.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뭐랍니까? 표준세율이다. 참고로 대부분의 지방세는요. 대부분의 지방세는 거의 다 자, 표준세율로 되어 있어요. 대부분의 지방세는 거의 다 이렇게 표준세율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자, 취득세는요. 중과되는 것도 있어요. 중과. 그래서 중과되는 중과세율도 있습니다. 중과되는 중과세율도 있다. 그럼 중과된다는 것은요, 요 2%보다 세금을 많이 걷겠다는 거예요. 2%보다 세금을 많이 걷겠다. 그래서 이따 보겠지만 5배 중과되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3배가 중과되는 것도 있어요. 5배는요, 2, 5는 10, 10%입니다. 3배는 2, 3은 6, 6%입니다. 그래서 5배 10%, 3배 6%가 중과되는 것도 있다. 단 하나 더 한다면요, 이 중과되는 것은 절대 가감 조정 안 합니다. 이거는 가감 조정이 없다. 절대 가감